어, 말씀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교만은 사람을 파멸시키게 됩니다. 교만. 그리고 겸손은 삶을 건강하게 합니다. 개인, 가정, 직장, 사회 어느 공동체에서도 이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면 언젠가는 눈물을 흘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정이나 공동체 또는 주변의 사람들과 겪는 이 모든 불편한 관계는 겸손하지 못해서 생겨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사도 바울 아실 겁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어, 승천하시고 나서 최고의 그런 우리 기독교 인물인데, 사도 바울이 죽고 나서 최고의 신학자라고 평가받는 사람이 바로 성 어거스틴. 어거스틴 잘 아실 겁니다. 이 어거스틴이 하루는 제자들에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신앙의 가장 큰 덕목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때 어거스틴이 얘기했을 때 어, 겸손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신앙의 덕목은 뭐가 중요합니까? 하니까 또 어거스틴이 겸손이 제일 중요하다. 세 번째도 겸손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있죠? 남유다, 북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얼마나 큰 복 받은 백성입니까? 이 남쪽의 유다와 북쪽의 이스라엘이 성경 말씀에 따르면 큰 교만이 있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맺었던 언약, 그들에게는 아주 큰 복이었죠. 그런데 여호와의 복을 잊어버린 그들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유다와 이스라엘이 완악한 대로 행하여져서 마음속에 교만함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여호와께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을 다 무시해버리고 선지자를 오히려 때리고 핍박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지만, 주어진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지금 언제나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일상에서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인과 가정, 그리고 직장 그 공동체, 그리고 나라와 뭐 민족, 국가의 흥망 성쇠를 결정적인 그 열쇠는 바로 교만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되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한 자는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복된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깨닫고 알아가는 축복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겸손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은 무엇일까요? 겸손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파테이노 프로시네라는 말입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네. <laughs> 이 말은 낮은 마음의 태도라는 그 말을 뜻합니다. 자기를 곧 낮춰, 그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게 아니라 낮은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직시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뭐 우리가 사실 높지도 않잖아요. 사실 높지는 않잖아요. 네, 높은 사람이 아닌데 뭐 낮출 것도 사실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 해야 될까요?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말을 할 때도 상대방을 존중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높여주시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겸손은 신앙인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어거스틴이 얘기했던 것처럼 아주 기본적인 덕목입니다. 이 시간 우리 겸손에 대해서, 그럼 겸손에 대해서 몇 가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겸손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본문 육, 그 우리 본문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잠언 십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사실 자기가 교만한지를 모릅니다. 내가 교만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질 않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 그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그 절대적인 믿음을 들여서 축복을 받은 사람, 이 두 사람의 차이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는 겸손은 우리 흔히 말해서, 흔히 말해서 이 위선이라고 하죠. 위선. 위선에 불과합니다. 우리들은 말과 행동으로 겸손한 모습을 보이지만은 그 마음속에 교만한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앞에서는 겸손하고 마음속에는 교만한 생각.
사람들에게 자기 의사를 표현할, 표현할 때 이 겸손한 태도는 사실 좀 세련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속까지 겸손한 사람은 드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겸손함으로 나 자신을 인정할 때에, 나 자신을 인정할 때에 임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비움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분의 때를 기다리면서 잠잠히 바라보는 것, 주신 은혜를 망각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이고 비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을 나 자신을 포장하기 위해서 쓰지 말고, 세련된 모습이라 해서 쓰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낮아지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겸손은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이 사도 바울은 자기의 겸손을 수고와 봉사로 표현을 했습니다. 수고와 봉사로 표현했습니다. 자신이 깨닫고 지극히 겸손해졌을 때 내가 주님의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지? 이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행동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이제 팔월 달이고 좀 있으면 이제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사무총회 다가오죠. 연말쯤 되면 보통 어, 부목사님이나 저나 장로님들이나 이렇게 또 주의 일을 권유할 때가 많이 있죠. 어, 그때 막 저는 못합니다 하면서 막 도망다니시거나 어, 나중에 인사하러 나갈 때 막 이렇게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 네, 안 마주치려고 하는 그러신 분들 계시는데 거절하는 것이 겸손이 아닙니다. 절대 겸손이 아닙니다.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맡은 일을 할 때 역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하듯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지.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지. 아, 내 재능을 뽐내야 되겠다. 뭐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헌신과 봉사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오히려 그 마음을 깨 부수시려고 고난과 역경을 허락하실지도 모릅니다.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겸손은 무능한 자의 것이 아니라 노력하는 사람의 노력하는 사람, 그리고 능력 있는 자의 것입니다.
우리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아시죠? 워싱턴 대통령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 달러짜리 화폐 어, 주인공이잖아요. 이 워싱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고향으로 내려갔는데 이 고향에서 그 처음에 내려갈 때 수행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 내려갈 때 이 워싱턴이 내려온다는 소식을 들은 이 어머니가 너무 기뻐가지고 막 워싱턴을 맞이하려고 밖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밖으로 나올 때 어떤 모습으로 나왔냐면 소박한 옷차림에 손에는 밀가루가 잔뜩 묻은 손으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워싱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워싱턴, 워싱턴, 잘 왔다. 내가 네, 내가 너가 평소에 즐겨 먹던 과자를 맛있게 만들고 있었다. 빨리 들어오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워싱턴을 따르던 이 수행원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대통령 어머님인데 저런 옷차림과 저런 걸 하다니 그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근데 워싱턴이 그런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수행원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 어머니가 과자를 만들어 주신답니다. 빨리 들어와서 집에서 이렇게 같이 과자를 먹읍시다 하면서 막 이렇게 수행원들을 불러서 집 안으로 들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잠시 후에 그 조용히 어머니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 아, 명색이 저도 이제 대통령인데 어머니께서 이런 일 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일들은 하인들에게 시키시고 어머니는 그냥 감독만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워싱턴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머니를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어머니가 참 대단하십니다. 아니다. 워싱턴 아니다. 대통령이 나온 마을에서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 나 때문에 손해를 보거나 오히려 어려운 사람들에게 폐를 끼쳐서는 안 된다. 폐를 끼쳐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나는 하나님 볼 면목이 없다. 그러니까 만약에 계속 네가 그런 말 할 것 같으면 나 이제 너 엄마 안 하련다. 대통령 엄마 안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어머니로 허세를 부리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할 수 있는 신앙, 그 신앙을 가진 어머니가 바로 대통령 워싱턴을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어머니는커녕 뭐 육촌, 대통령의 육촌, 팔촌들 막 권력의 혜택을 받으려고 얼마나 발악을 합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위 높은 사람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혜택을 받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이 워싱턴의 어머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신앙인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잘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겸손할 때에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가슴 벅찬 감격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겸손할 때 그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 섭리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는 겸손으로 인해서 축복받은 인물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 흔히 사도 바울 이야기를 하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겸손을 소중하게 생각했는지, 그래서 겸손케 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 솔직히 말해서 흔히 지금 말로 얘기하면 미국 국적 가진 사람이고 서울대, 뭐 하버드대 나온 사람이에요. 충분히 뽐낼 수 있는 사람이고 말도 잘했어요. 저보다 저는 지금 말 좀 더듬고 이래 하지만은 사도 바울은 막 유창하게 말 잘한 거예요. 그리고 영어도 막 유창하게 잘했대요. 뭐 그 당시 그 공용 헬라어를 능통했댔으니까. 그런 사도 바울이 자신은 부족하다, 자신은 연약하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구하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너무나도 겸손한 자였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 큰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성경인물 중에 한 사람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성경인물, 우리 가장 큰 인기 있는 다윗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었어요. 이스라엘 왕이었는데 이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에 대항해서 사람들을 이끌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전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얼마든지 대항할 수 있었지만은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정처 없이 떠나는 피난길에서 그 시므이가 막 저주를 하잖아요. 욕하고 저주하고 당장에도 죽일 수 있었지만 어, 그렇게 대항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냥 순순히 하나님 섭리에 순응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라고 칭찬하시면서 그렇게 인정할 만큼 겸손한 사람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겸손을 통해서 다윗 왕, 다윗 왕 한번 보십시오. 우리 뭐 물론 죄도 지었지만은 죄 지은 거 생각 안 하잖아요. 대단한 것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다윗 왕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과 같이 다윗 왕과 같이 그런 겸손의 겸손의 그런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그런 큰 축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네 번째, 어, 끝난 줄 알았죠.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네 번째, 예수님께서 겸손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 노력을 해야 되죠. 예수님께서 겸손, 겸손하셨으면 우리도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면서도 아무에게 말하지 않는 그런 겸손의 소유자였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에 보면 나병 환자를 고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에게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라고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막 떠벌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와 참으로 대조적인 모습이죠.
우리는 작은 기적만 일어나도 홍보에 열을 올립니다. 마치 자신이 뭐 권능의 소유자인 양 그렇게 막 떠벌리고 다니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시면서도 겸손하셨지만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지만 스스로 낮아지셨습니다. 우리 성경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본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본래부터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포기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종의 신분을 얻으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올라가는 일을 받아들이셨고 결국에는 죽기까지 낮아지셨다는 것이죠. 그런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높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낮추어 죽기까지 복종하시니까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말씀이 성경 인물들, 대단한 사람들의 말, 그 국한된 말씀이 아니라 바로 여기 계신 우리, 우리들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적용이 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실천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높여주시기를 사실 너무나도 원하십니다. 다 높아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해같이 빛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계속 낮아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높아지는, 높여주시는 거는 누가 떨어뜨려도 낮아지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높아지는 거는 어, 누가 떨어뜨려도 낮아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었고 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오늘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손 아래에 우리 자신을 낮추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시길 바랍니다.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연말에 권유하면 네, 아멘 이렇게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수님을 본받아서 자신을 자랑치 아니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더욱 겸손히 주님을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이를 때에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모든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시면서 겸손의 은혜로 말미암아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